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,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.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. 바벨론의 포로가 된 백성들은 고국을 그리워했습니다. 일부 사람들은 그 땅에서의 삶에 적응해 갔지만 하나님과의 좀 더 긴밀한 관계를 바랬던 이들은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. 하지만 그들의 힘으로 이 일은 불가능했습니다. 바벨론의 군대는 여전히 강력했고 누구도 그들의 칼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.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였습니다. 시인은 반복해서 하나님의 얼굴, 그분의 얼굴의 광채를 비춰주시기를 구했습니다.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두고 보실 수 없었던 하나님은 그분의 얼굴을 백성들로부터 돌려버리셨던 겁니다. 그분의 얼굴을 매일 마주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. 시인은 하나님이 얼굴을 돌이키시기를 구했지만 사실 얼굴을 돌려야 하는 건 바로 우리입니다. 하나님은 늘 우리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. 오늘 우리는 하나님 얼굴의 빛을 누릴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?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충분히 집중하고 있을까요?